네, 안녕하세요. 펜곰플TV입니다. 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요즘 저희 친구들이 이걸 잘 못한다 하는데, 네, 제가 이걸 계속 가르쳐도 잘 못한다 하는데, 제가 방법을 알려드리게 하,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로는 탁 내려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올려주세요. 여기 이렇게 보여야 됩니다. 세 번째로는 탁 다시 오면서 탁 이렇게 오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하면서 내렸죠? 자, 이렇게 해요. 탁 와요. 네, 완벽하게 되죠? 내리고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. 네, 이걸 연습을 해보면 이렇게 살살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. 살살 하면. 네, 살살 하면 이렇게 되죠. 그쵸? 근데 세게 하게 되면 좀 이렇게 나와요. 이렇게. 네. 튕겨날 때도 있어요. 네, 오늘 여기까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